최근 몇 년간 케이팝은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비티에스와 블랙핑크 같은 아이돌 그룹이 북미와 유럽까지 석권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위상을 드높이는 가운데 케이팝이라는 용어는 이제 글로벌 팬들에게 친숙해졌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다른 한국 음악 장르들도 국제무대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장르는 트로트이다. 한국의 전통적인 대중음악이자 노래방의 애창곡으로 사랑받아온 트로트가 이제는 케트롯, 케이트롯이라는 이름으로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미스트롯 이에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가창력으로 주목받은 가수 홍지윤이 있다. 홍지윤이 일본 진출을 선언하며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다. 그녀는 이미 국내에서 트로트 팬층을 형성했을 뿐 아니라 케이팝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케이팝을 넘어 케트롯이라는 장르를 해외에 알리기 위한 도전이 기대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녀의 일본 진출이 과연 케트롯의 글로벌 시대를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을까? 트로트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한국에서 사랑받아온 장르로 경쾌한 리듬과 감성적인 멜로디가 특징이다. 과거에는 주로 중장년층에게 사랑받았지만 최근 몇 년간 젊은 세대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트로트는 전 세대가 공감하는 국민음악으로 자리 잡았다. 홍지윤 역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리며 차세대 트로트 퀸으로 불리기 시작했다. 홍지윤이 일본 진출을 준비하며 선택한 전략은 매우 독창적이다. 케이팝의 틀을 벗어나 트로트로 승부수를 던진 것이다. 이는 케이팝이 주류를 이루는 일본 음악 시장에서 독특하고 신선한 장르로 인식될 수 있다. 일본은 오랫동안 엔카라는 자국 고유의 음악 장르를 사랑해왔으며 트로트와 엔카는 음계와 감성이 유사해 일본 팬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갈 가능성이 크다. 홍지윤의 일본 진출은 일본 시장에서 엔카와 트로트의 융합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실험이 될 것이다. 홍지윤은 단순히 트로트를 일본어로 부르는 것이 아닌 일본 팬들과의 정서적 교감을 위해 일본어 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한국에서의 인기를 일본으로 옮기려는 것이 아니라 일본 문화와 감성을 존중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 이는 글로벌 팬층을 확보하려는 아티스트로서 중요한 접근이다. 일본은 오랜 시간 한국 음악에 관심을 가져왔고 케이팝 스타들이 활약하는 주요 시장 중 하나다. 하지만 케이팝과는 다른 장르인 트로트가 일본어 가사와 만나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홍지윤의 일본어 곡이 성공할 경우 이는 일본 현지 팬들에게는 물론 다른 해외 팬들에게도 케트롯이라는 장르를 알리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최근 일본에서의 한류 열풍이 다각화되고 있으며 케이팝뿐만 아니라 한국 드라마, 영화, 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홍지윤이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일본 현지어로 소통하는 음악을 선보인다면 이는 단순히 음악적 교류를 넘어 양국 간의 문화적 이해와 친밀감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다. 홍지윤의 일본 진출은 케이팝 외에 다른 한국 음악 장르가 국제적 인기를 얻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가 될 수 있다. 특히 트로트는 한국의 독특한 정서와 감성을 담고 있어 케이팝과는 또 다른 매력을 제공한다. 케이팝이 빠른 템포와 화려한 퍼포먼스로 세계 팬들을 사로잡았다면 트로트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로 마음을 울릴 수 있다. 홍지윤의 음악이 일본 현지 팬들의 공감을 얻는다면 이는 케트롯의 글로벌 시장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또한 홍지윤의 성공은 다른 트로트 가수들의 해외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케이팝이 그러했듯이 특정 장르가 해외에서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해당 장르에 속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설 기회를 얻게 된다. 홍지윤이 일본에서 성과를 낸다면 이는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홍지윤의 일본 진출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녀의 활동은 한국 전통음악의 재발견과 현대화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될 수 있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 깊은 장르 중 하나로 한국인의 정서와 역사가 깃든 장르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국내에서만 큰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가 이제는 해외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생기고 있다. 홍지윤이 일본어 곡으로 현지 팬들과 소통한다는 것은 이러한 한국 전통음악의 세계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 홍지윤의 일본 활동은 또한 케이트로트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갈 가능성을 열어준다. 일본에서 홍지윤의 인기가 확산되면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한국에서 사랑받는 음악이 아닌 전 세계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발판이 된다. 이는 케이팝에 이어 케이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의 가능성을 제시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다각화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될 것이다. 홍지윤의 일본 진출은 단순히 한 가수의 해외 활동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일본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그리고 케이팝 이후 케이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 장르가 형성될 가능성에 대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홍지윤이 일본어 곡을 준비하며 팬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노력은 그녀가 단순히 국내 팬들만을 위한 가수가 아님을 보여준다. 그녀의 활동이 성공한다면 이는 케이팝 외에도 다양한 한국 음악 장르가 세계 무대에 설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찾는 전 세계 팬들이 홍지윤의 일본 진출에 주목하고 있다. 그녀의 도전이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홍지윤의 일본 활동이 성공적으로 자리잡아 케트롯의 글로벌 시대를 여는 데 기여하길 바라며 앞으로 그녀의 활약이 한국 음악 장르의 다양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또 다른 한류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